봐도 알 수 있는 거고 뭐 얘기 들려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다 알아요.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체대입시 처음 이 학원에 처음 상담하러 왔을 때
다음 달에 게시물 올라오니까 고생했다고.
빨리 시, 시, 시작.
자, 입시를 마친 소감이 어떠신가요?
정말 길었어요.
너무 길었어요.
인터뷰요?
어.
불안해요.
아, 왜? 빨리 와봐.
또 해야 돼요.
뭐라고?
또 해야 돼요.
<laughs>
반지하에서 올라온.
많이 늘었잖아. 우리 열심히 했잖아.
이제 그만 찍어요. 네, 여기 보고 얘기해.
야, 김건우 일로 와. 맥스 졸업 소감.
별거 없네요. 아, 어려워.
열심히 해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입시를 끝낸 소감은?
아쉬움 반, 행복 반.
반, 아쉬움 반, 행복 반. 마지막에 발목 부상 때문에.
그래도 깔끔하게 상명대 갔으니까.
재밌게.
한 번 더 하려고요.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그만큼 아쉽다고. 아쉽지. 고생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후회 없이 달렸다.
후회 없이 달렸다. 열심히 했다.
개꿀 야르.
다현이 누나! 다현이 누나!
뭐?
짧은 체대입시 재밌었다.
재밌었다. 다시 할만해?
즐거웠다. 아, 다시 할만한데 굳이 안 한다.
<laughs> 굳이 안 해.
전, 전 진짜 안 찍습니다.
아, 태민씨 한번 찍어주세요. 태민씨 한번 찍어주세요.
입시 끝난 기념은 이제 다현쌤을 안 봐도 돼서 정말 좋고요.
<laughs>
자, 시험 때 다현쌤 때문에 정말 많이 울었는데.
아, 참, 나 어이가 없어. 지가 온 거지, 내가 올린 거야?
자, 평, 평생. 야, 끝이다.
기분이 어때?
홀가분합니다.
홀가분해.
가던 대로 하고 와가지고 홀가분.
홀가분해. 다행이다, 그러면.
아까 했는데. 아까 했는데.
아까 했는데는 말이 좀 짧은데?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안돼,
아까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해보라고 빨리.
시작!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해봐 빨리.
시작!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하고 있지. 아, 나 학교 가면 나 망했다 하면서.
절대 안 돼.
<laughs> 그러면 주찬쌤한테 한마디.
규찬이 형. 규찬이 형.
술 한잔 사오세요. 해. <laughs> 쌤들한테 하고 싶은 말.
하트. <laughs> 끝?
하고 싶은 말 있어. 하고 싶은 말.
어, 하고 싶은 말.
계속 하고 싶어.
지금까지 고마웠습니다.
어. 고마웠어요. 오케이, 시작.
갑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선생님.
빠빠이.
고맙습니다.
한국.
좋아요, 쌤.
아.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아니 울고 싶은데 눈물이 안 나.
울어?
아야 울지 마. 아 진짜 울어?
어.
아 못 말하겠어.
다시 시작.
선생님 영상 찍 이거 증거로 남아서 안 돼.
짜증나 이러.
아니 왜?
나중에 말을 못 하고.
네가 네 입으로 방금 아웃백 사준다며.
근데 진짜 저희 사, 사 둘이 셋이서 먹으러 가요.
아홉 배 얼마인지 알아?
몰라.
삼십 개.
아니 아무튼 그 정도는 해야지.
인당 십오.
응.
네, 알바 알바 해야겠네.
그 정도는 해야지.
그럼 나 햄, 그럼 나 햄스터 분양 못해. <laughs> 아, 나 햄스터 알바해서 햄스터 그 분양하려 했지.
셋이 먹으러 가요.
기억할게. 안녕.
레역스 바이.
왜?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어떡해. 마지막이야. 안녕. 잘 가. 고생했어.
마지막에 마지막.
아, 쌤!
아, 네, 오늘 머리가 별로.
주사 이요.
그러니까 저 원래 조사 육인데 조사 이예요.
저는요, 저는요. 일이에요? 쌤, 고생하셨습니다.
어, 얘들아 고생했다. 고생했고 미안했고.
네. <laughs>
야, 나중에 술 한잔 하자. 어?
술 어디까지 가능하신가요? 간다.
일 대일 술 여덟 명 한정. 선착순 여덟 명. 그 외에 돈 없음. 그러니까 유튜브 이거 유튜브 영상 올라가고 바로 선착순. 아, 진짜 선착순.
<laughs>
예, 딱 여덟 명 딱 선착순. 그 외에 일 대일 안 받음.
오케이.
그치.
오케이. 얘들아 빨리 연락해라.
빨리 연락해. 얘들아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엥? 청소 안 해요, 쌤?
네, 민성이랑 기찬 쌤
선생님 마지막이시잖아요. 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파이팅 해라.
<laughs> 쌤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쌤? 쌤 청소 안 하세요, 쌤? 쌤 청소 안 하세요, 쌤?
안녕히 계세요.
하지 말라고. 그만 찍으라고. 아, 그만 찍으라고. 왜 계속 찍냐고.
아!
야.
아, 나
어, 에바 친구들 안녕. 어, 입시생활 고생 많았어. 너네 만나서 내가 더 성장한 것 같아 되려 고맙네. 어, 내가 많이 괴롭혔던 것 같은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거니까 이해해주길 바래. 어, 결과에 대한 아쉬움은 이제 학원에 묻고 어, 하루하루 웃으면서 잘 지내길 바래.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
어, 얘들아 반갑다. 동희쌤이야. 나 일 년 뭐 길면 이 년 정도 이렇게 함께한 친구들이 있는데 너네랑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좀 행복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 소중하고 배울 게 많고 내가 부- 얼마나 부족한지 알 수 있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부족한 나를 믿고 잘 따라와 줘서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얘들아, 앞으로도 열심히 살자. 화이팅!
안녕, 디제이반 얘들아, 진서쌤이야. 우선 일 년 동안 고생 정말 많았고 나도 강사는 처음이고 너네가 나의 첫 제자여서 좀 서투르고 부족했을 텐데 그래도 난 너네가 최대한 운동을 잘할 수 있게 최선을 다했다 생각해. 너네랑 함께 일 년을 보내서 나도 정말 좋았고 행복했고 고생 정말 많았다. 앞으로도 잘 지내.
H반 입시 끝난 거 너무 축하하고 음, 그동안 고생 많았다. 쌤이 너네한테 쓴소리하고 했던 거는 다 너네 잘 되라고 했던 말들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왜 그랬지 이랬는데 근데 너네가 잘 되는 마음으로 그런 얘기 했었으니까 너무 상처받지 말고 앞으로 좋은 경험 많이 쌓아서 인생 나아가길 바랄게. 고생했어.
종례 비하인드 썰? 아까 종례할 때?
진짜 말이 안 돼.
H반 종례할 때?
귀찬쌤이 서운한 거 말하라 했는데 강찬이가 처음에 서운한 거 딱 말하고 제가 볼 때 없었거든요.
어, 어. 어. 어.
근데 동혁이가 옆에서 야 강찬 너 그거 우리한테 말했던 거 해. 야 그거 그거 얘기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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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
아니
아, 서운한 게 있었구나.
아니, 서운한 것도 없었고 아니 서운한 게 있었어요.
어.
그 세면대에서 손을 닦고 계셨는데 제가 사람 없는 줄 알고 좀 세게 열었단 말이에요.
어. 화장실 문을?
엉덩이를 팍 찌른 거예요.
괜찮아요.
그래서 구십 도 아 죄송합니다 쌤 그랬는데 아니 쌤이 막 이렇게 째려보면서 막 이렇게 그냥 아무 말도 없이 가가지고 좀 서운한 게 있었고.
어, 어, 그거 하나 있었고.
아 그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애들이 좀 재밌게 하라 그래가지고 진짜 재밌게.
아, 형 제발 된다면.
아니 그, 그렇게 하려 했거든요. 아니, 형이라고 할.
어, 형이랑 할래, 그랬는데.
아 진짜 재밌게 마지막이니까.
어.
근데 좀 싸가지 없어 보이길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쌤 제발 된다면서요. <laughs> 악수를 하면서 진짜 미안하다 형이.
쌤 제발 된다면서요.
아니 재밌었잖아.
아, 왜? <laughs> 어, 진짜 올릴 건데?
재밌었잖아.
<laughs> 진짜 올릴 건데?
아, 솔직히 말하면
어.
진심이었어.
너?
진심이었어.
자, 기초쌤한테 한마디.
저 진짜 재물 될 줄 알았어요 쌤 때문에.